자, 우리 하나님의 은혜 평강이 오늘 새벽 예배 나온 여러분들과 가정에서 코람데오 예배 드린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제이 이사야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죠. 성경 어디나 그런 주제입니다. 지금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우리는 칭의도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도 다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시간 되면 한 로마서 육 장을 한번 읽어보세요. 음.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다. 죄에 대해 죽었다. 근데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날마다 죄를 의식하거든요. 내 안에 내 입술을 통하여서 손과 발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를 늘 의식하는데 어찌 우리가 죄에 죽은 사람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아니 죄에 대해 죽었다고 했는데 솔직히 우리는 구원받았잖아요. 근데 왜 또 우리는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까? 또 구원받은 성도가 죄를 짓는다고 한다면 구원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또 구원받은 성도가 계속 죄를 짓는다고 한다면 또 이런 것과 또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계속 죄를 짓는 것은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겉으로는 다 죄를 짓잖아요. 근데 구원받은 자녀들이 짓는 죄와 구원받지 않는 죄들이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는 것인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습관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의 귀결은 무엇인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서 제가 말씀을 준비합니다. 저의 질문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저에게 던져준 질문이기도 하는 거죠. 음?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제가 이제 말씀 계속 이사야를 보고 있지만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까? 음? 사도 바울이 우리 믿는 자녀들에게 어느 수준까지 올라가길 기대하면서 편지를 썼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 예로 한 제가 한 예로 한 성경의 인물을 소개하고 싶었는데, 솔로몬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술람미 여인. 이 여인은 열등감에 시달린 여인이죠. 우울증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부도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아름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 뭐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만약에 오빠들이 어, 어머니 아들들이 이 술람미 여인 동생들의 동생에게 포도원지기를 시킨 겁니다. 자기들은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동생에게 그 포도원지기를 시키면서 햇빛에 그을려 가지고 피부가 다 탔어요. 그래서 검었는지 아니면 아프리카 여인이기 때문에 아프리카 여인이기 때문에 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피부도 거무튀튀합니다. 근데 이 여인이 상대적으로는 자존감도 낮고 바닥 인생처럼 보였는데, 아, 그런데 이 여인이 인생이 확 피잖아요. 예? 저 여러분들이 누구지도 모르는 얼굴도 본 적 없는 그 여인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잖아요. 어? 근데 그 이 여인이 그 바닥 인생에서 탁 올라올 수 있었던 하나의 핵심이 뭐냐면 사랑을 받은 거예요. 사랑을. 솔로몬 왕의 사랑을 듬뿍 받은 겁니다. 그러자 이 자존감 낮고 열등감에 시달렸던 이 술람미 여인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거야. 아가서 일 장 오 절이에요. 이, 이 말씀은 좀 저 여러분들이 늘 고백을 해야 돼요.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 같도다. 제가 그 로마서 육 장에 이 얘기를 하면서 질문 던졌던 내용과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연결할 수 있겠어요? 어? 이 말씀 두 개 연결할 수 있겠냐고요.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성도가, 성도가 어디까지 하나님 앞에서 올라가야 되냐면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가 비록 죄를 지으나 나는 의로우며. 여기까지 못 올라가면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여기까지 우리 못 올라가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직 여러분 못 깨달은 겁니다. 응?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며. 게달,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이잖아요. 게달의 유목민이에요. 그들이, 그들이 막 염소털과 뭐 이런 걸로 가, 옷을 아니 그 장막을 지었는데 그걸 바라보면 거무튀튀 같답니다. 어? 게달의 장막 같으나, 그러니까 볼품없는 모래에 때가 묻고 희끄무리한 거 묻었는데 표현이 뭐냐면 솔로몬의 장막 같더라.
이, 이, 이게 이 술람미 여인이 열등감과 바닥 인생을 살았던 그 여인이 아, 사랑을 받으니까, 한 남성의 사랑을 듬뿍 받으니까 아, 자기의 자존감이 확 살아나는 거예요. 자존감. 자만심이 아니라 자존감. 음? 우리 성도님들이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올라가지 않으면 우리 백날 예수 믿어도 내가 항상 율법 아래 있는 거예요. 좀 잘하면은 막 신나이고 못하면 바닥 인생을 기는 거죠. 그런데 내가 검으나 내 피부가 검으나 아름다우며, 이, 이것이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을 향해 주시는 거, 이게 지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이, 이게 한 남녀의 사랑이 얘기가 성경에 들어오겠습니까? 그리스도와 우리의 사랑이죠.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잖아요. 이 교회는 항상 문제거리를 제공합니다. 근데 불구하고 이 교회가, 성도가 고백할 것이 뭐냐면, 피부는 검으나 아름다우냐, 우리는 부족하나 의로우며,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의 고백이어야 되는 겁니다. 이 술람미 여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올라가야 된다니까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아멘 해야 되는데 아멘, 속으로는 아멘 그랬죠. 여러분 이, 이것만 깨닫고 나면 우리 기독교가 새롭게 열리는 거, 새롭게 새롭게 시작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걸 심어주려고, 여러분 로마서 이번 주는 일, 이 절이지만 삼, 사 절 넘어가면서는 또 다른 그 신앙의 지평이 열려요. 축복의 문이 열리는데 그 말씀만 이해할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이제는 또 다른 지금까지의 삶도 감사했지만 또 다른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시작되는 거예요. 예. 아주 오늘은 이렇게 술람미 여인이 아마 이런 고백을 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적어봤습니다. 우울했기에 결코 인생을 가볍게 살지 않는다. 그러니까 밑바닥을 경험한 사람과 어? 그 밑바닥에 안 내려갔던 사람과의 그 삶의 고백이 다르잖아요. 우울했기에 결코 인생을 가볍게 살지 않는다. 결핍인 인생이었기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 남들과 다른 독특한 인생이었기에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았다. 우리들은 우울했기 때문에, 결핍이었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인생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원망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난, 솔로몬의 사랑을 받고 난 이 술람미 여인은 우울했기에 인생을 가볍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그 우울증을 앓았던 분들의 삶의 그 의미는요, 우리와 사뭇 다를 겁니다. 그분들의 고통 우리는 몰라요.
저 여러분들 그분의 고통을 안다고 하는 것은 내가 우울증을 경험해 봤어야 아는 겁니다. 결핍의 인생이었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자녀들, 은혜가 뭔지 알아요? 은혜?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채워주는 은혜인데 늘 풍족했는데 무슨 은혜를 경험해요? 근데 결핍을 경험했기 때문에 은혜가 소중한 걸 아는 거죠. 평범하면 잘 모르는데 독특하게 어떻게 여인이, 아름다운 여인이 포도원지기를 했을까? 독특한 인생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깨달을 수가 있었잖아요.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도 한번 제가 풀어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사야 오십일 장 후반부를 볼 때 첫 번째 이거예요. 밑바닥을 경험하는 것도 축복이다. 밑바닥을 경험하는 것도 축복이다. 이 밑바닥은 어떤 밑바닥이냐면 뭐 사업 실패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마시고 비틀비틀 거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마신 걸 말이에요. 이 죄의 삯은 사망이죠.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오게 되고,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사망이 독, 벌이 독침 있는 것처럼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율법 때문에 죄가 드러나게 되었고, 거꾸로 풀으면 돼요. 죄, 죄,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사망의 권능은, 사망이 쏘는 것은 죄다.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거꾸로 풀어가면 쉽죠. 예. 밑바닥을 경험하는 것도 축복이다. 아니, 목사님, 우리들은 얼마나 밑바닥을 안, 안 밟고 싶은데. 근데 여기 물에 빠져보잖아요. 저는 아직 안 빠져봤는데 물에 빠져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가 다 치고 올라오는 거랍니다. 중간에서 허적거다가 힘 빠져 죽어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가라앉은 다음에 밑바닥 타고 나면 뻑 치면 쭉 올라가죠. 그냥 밑바닥, 밑바닥도 축복이죠. 십칠 절 한번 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 깰지어다 깰지어다. 하나님의, 그들이 그냥 바벨론에 끌려간 것을 분노의 잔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왜 끌려갑니까? 우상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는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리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칠십 년 동안에 바벨론 포로를 탁 보내잖아요. 그들이 그 안에 영적으로 그게 다 분노의 잔을 마시고 비틀비틀거리면서 그 큰 잔을 다 마셔버린 거예요. 칠십 년 동안. 응? 이제 거기서 깰지어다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분, 이제 거기 바닥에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근데 돌아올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명심할 건 뭐냐면 너희 스스로 귀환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팔 절 한번 볼게요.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하, 저도 자녀, 여러분 자녀들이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무슨 기도하겠어요? 딱 손을 얹고 하나님, 이 자녀가 하나님 나라와 이 가정의 가문의 가문을 이렇게 세우는 귀한 존귀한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 그거 그, 그, 그게 그 내면은 뭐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자녀를 들어 쓰셔야죠. 응?
사람이 가뭄을 일으키는 게 아니잖아요. 가지고 오늘 보세요. 너희들이 낳은 아들 중에 어? 네가 양육한 이들 중에서 너희를 이끌 자가 없다. 너희들을 구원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을 이끌고 나올 자가 없다는 거예요. 실컷 누가 하냐면 이방인 페르시아의 바사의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이 바벨론을 이기고 정복하고 그 때문에 이제 아닥사스다 아하수에로 왕 그때의 은혜를 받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죠. 십구 절 한번 볼게요. 바닥에서, 바닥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 저도 생명에만 위협 없고 뭐 건강에만 없다고 한다면 자녀들이 약간 고난을 받는 것도 인생에 깊어지는 시간 중에 하나예요. 남들을 이해하는 폭이 달라져요. 제 아들이 막 너무 막 그, 그 제가 막 그 속, 속을 공부도 안 하고 막 그러면서 자존감 높여주려고 한번 제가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걔가 뭐 오 학년 때인가 육 학년 때인가, 야, 또 막 지금 만약에 한국에서 막 그 미국으로 어, 이민 왔다는 거랑 유학 오는 친구들이 있으면 네가 뭐 그들 도와줄 수 있겠니? <laughs> 제가 지금 걔는 자존감 끌어올리려고 했더니 걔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빠, 아마 제가 걔들 오면은 그 영어는 좀 도와주지 않을까 <laughs> 그러더라고요. 지도 못하면서. <laughs> 제가 애들 막 끌어올리려고 그런 거 질문 다 해봤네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그들에게 분노의 잔을 마셨던 비틀거리는 그들에게 이제 끌어올리는데 십구 절 한번 보세요. 바닥을 한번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사실은 두 가지가 원어로 보면 두 가지 들이에요. 네 가지를 말하는 거죠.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리야. 그 다음에 첫 번째 황폐와 멸망이요. 두 가지 들 중에서 한 가지 들이 황폐와 멸망이요. 또 하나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여호와 하나님이 위로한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책망 앞에서 쓰러졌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이십 절 보세요. 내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양양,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이 당시에는 그 성문화잖아요. 근데 저녁이 되면 적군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성문을 탁 닫아버립니다. 근데 성문 닫혔는데 도착했던 사람들은요, 성문이 열릴 때까지 거기에 옹기종기 모여서 문 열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문을 함부로 열 수가 없는 거죠. 한 번 닫힌 문은 열리지가 않는 거예요. 거기에 늦게 오신 분들이 자기들끼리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있었다고 그래요. 그 추위도 견디고 그래야 됐다는 겁니다. 근데 그 모습을 마치 어? 그물에 걸린 영양이 자기들끼리 쩔쩔매는 것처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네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 하나님의 떠났던 그들이 바닥 인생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분노를 마시는 거죠. 분노의 잔을. 이것이 여러분 밑바닥인데 세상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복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가지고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대시면, 하나님께서 어, 밑바닥을 경험케 하시면 그건 회복의 첫걸음이에요. 첫걸음. 음? 그래서, 저, 그래서 우리 이런 고백을 해야 됩니다. 어? 밑바닥을 경험하는 것도 축복이다. 어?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제 끌어올리신다. 그러나 이제 끌어올리신다. 밑바닥을 경험하시게 다음에 끌어올리시는데 이십일 절 보기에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어라. 지금 이제 비유적으로 말했는데 바벨론이 쳐들어온다는 그 얘기를 듣고 정신이 혼미해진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 뭐 요엘도 봐도 그렇고 어, 그 바벨론 소리를 그 구들이 말 타고 달려오는 소리를 보면서 막 북방에서 들려오는 소리 때문에 마음이 혼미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마치 분노의 잔을 마시고 비틀거리는 걸로 피곤, 표현한 거예요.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이십이 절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 치게 하는 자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이 분노의 잔, 너희들 비틀거리게 하던 그 분노의 잔을, 큰 잔을 다시는 마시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내가 너희를 이렇게 세우겠다. 너희들을 내가 귀환시켜서 다시 큰 민족으로 만들겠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죠. 사람이 약속하면 능력이 안 되면 못 지키잖아요. 음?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잖아요. 내가 너희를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뭐 영적인 이야기죠. 영적인 이야기. 어? 우리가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분, 하나님의 치, 분노의 잔을 마시, 마셨잖아요. 우리가 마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마시지 않고 그 마시는 것처럼 똑같은 계획 준비하는 것이 있었잖아요. 언약 가운데서 옛 언약, 새 언약, 무지개 언약, 말씀 언약 있잖아요. 노아와 홍수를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하여서 무지개 언약을 보여주잖아요. 창세기 구 장 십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무지개, 여러분들은 무지개 보면 어떤 소망, 꿈 생각납니까? 근데 노아에게는 무지개 나타나면 그는 이, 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십오 절이에요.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다 영적인 이야기죠. 우리 인생의 홍수가 하나 한번 쓸고 가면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다 말씀이 연결되는 거예요. 제가 초반부에 로마서 육 장 얘기했던 거랑 다 연결되는 거예요. 어? 어떻게 우리는 늘 죄에 대해 죽은 자라고 하지만 죄를 짓습니까? 우리는 또 죄를 짓거든요. 또 짓거든요. 회개하고 또 짓거든요. 그럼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근데 보세요. 다시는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이게 전부 다 영적인 이야기들이잖아요. 다시는. 아주 오늘 말씀을 세 번째로 마지막입니다. 누군가 대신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마셨다. 누군가 대신. 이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마시게 했던 그 바벨론이 그들이 마시게 할 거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 삼 절을 볼게요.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이제는 너희들이 아니라 너희를 괴롭게 하던 그들이 마시게 될 거다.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혼자 읽어보면 잘 이해가 안 가겠더라고요. 그 고대, 고대 전쟁에서 승리하면 승리한 왕이 패배, 패전한 왕의 목을 밟고 지나가는 겁니다. 그 목, 목을 밟고 지나가면서 죽든지 목을 부러뜨려 버리는 거죠. 승리의 그게 마지막 선포가 되는 거예요. 어? 내게 이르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그 목을 밟고 넘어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그렇게 했는데 지금 보세요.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 같게 하고 길거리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바짝 그렇게 했던 거죠. 근데 이제는 그것을 탁 바꿔가지고 이것이 이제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거죠. 여러분, 전쟁의 승리의 마무리, 목을 꺾고 나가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당해야 될 그 모든 이제 슬픔들을, 분노의 잔을, 진노의 잔을 아, 그리스도가 다 마셔버리잖아요. 그가 다 꺾여버리잖아요. 그가 손과 발도 옆, 옆구리도 다 꺾이잖아요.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초반부에 여러분들에게 나눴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저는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찾아가야 우리가 어? 찾으신 분도 있겠지만 끊임없이 찾아가는 거예요. 또 찾아가는 거예요. 최 목사도 찾아가는 거예요. 늘 찾아가면서 하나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가는 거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 우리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 그 우리 어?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며, 그 술람미 여인의 고백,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며 게달의 장막 같으나 솔로몬의 휘장 같도다. 예?
그런 고백을 했잖아요. 근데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에도 이렇게 말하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런 고백이 기독교 신앙인들에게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종교인에게는 안 나옵니다. 윤리적, 도덕적인 사람에게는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바라보기 때문에. 내, 사람을 바라보는 사람 절대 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시는 솔로몬을 바라보는 술람미 여인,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어? 술람미 여인, 죄인들, 그들의 고백은 이런 고백인 거예요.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이거예요. 제가 뭐라고 적었냐면, 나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라. 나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를 하나님의 시선에서 나를 바라보라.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다 주신 거 다 주셔서 모든 걸 다 내려주신 거예요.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성령을, 자기 자신이잖아요. 성령이 자기의 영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이 말씀 때문에 여러분 그 다시 우리 신앙 기초 다시 세웁시다. 이제는 그동안에 있었던 것들을 하나씩 일단 내려놓고 우리 백지로 만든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세워갑시다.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어? 축복적인 것인가. 오늘 이것만 묵상하세요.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며, 검으나 아름다우며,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이어야 돼요. 저의 고백이어야 돼요. 이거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 없어요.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며. 왜 그런가? 그 이유를 발견해 나가는 것이 신앙의 과정이에요. 모쪼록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한번 새 힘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